K트로트 퍼포먼스의 강자 장하온 씨의 무대입니다.
파이팅!
또 하온이는 또, 또 퍼포먼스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이거는 퍼포먼스를 하라는 신의 계시다. 무대에서 또 풀 파워 보여드려야죠.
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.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. 늘 속삭이면서도 사랑한다는 그 말을 못해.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. 그저 속만 태우고 있지. 늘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우리 두 사람, 그리워지는 길목에 서서 마음만 빠 젖어갔네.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. 뭐 했나봐 또. 워워워워워워워워 까만 외로움에 타버렸나봐. Oh my baby. 다시 어둠이 내리면 혼자라는 게 나는 싫어. 불빛 거리를 헤매다 지쳐버리면 잠이 드네. 그댄 그렇게 내게 남겨둔 인형처럼 쉽게 웃으며 떠나갔지만 나의 마음은 인디안 인형처럼 워워워워워워워워 까만 외로움에 타버렸나봐. Oh my baby.
야, 대박. 아니, 뭔 저 조그만한, 조그만한 친구에서 어떻게 저렇게 나와요?
와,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. 이번, 이번 판은 진짜 모르겠어요. 과연 어, 우리 트윙클 여러분들께서는 누구를 더 끼쟁이로 인정하셨을지 들어봅니다.
어, 저 그 이렇게 내려가서 가까이서 한번 보고 싶어요.
예, 이상민 씨.
아니 제가 이유가
그 이유가 뭡니까? 그렇게. 예.
원래 원곡의 그 나미 선배님의 느낌을 지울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 지웠어요.
네네.
정말 그 레트로 감성에 마치 진짜 써니 영화를 생각하게 만들었던 완벽한 무대를 어, 아주 잘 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분 중에 트로트퀸의 끼쟁이 과연 누굽니까?
이미리 이미리 장하온 이미리 장하온.
자존심이 걸려 있습니다. 어, 이미리 씨가 먼저 육중완 씨에게 한 표를 받았습니다. 자, 이미리 씨 앞서가는 가운데 다음 표는요? 자, 계속해서 다음 표는 어, 예.
가자.
계속해서 다음 표는 어, 예.
감사합니다.
장하온 씨에게 또 한 표 갑니다. 일 대일 상황에서 다음.
하나 더. 그렇지.
오! 장하온 씨가 앞서갑니다. 이렇게 되면은 자, 한 표만 더 들어오게 되면은 지진 않거든요.
아니야, 이번에 이겨야 돼.
아, 미리. 이미리.
자, 다음 한 표. 그렇죠. 맞습니다.
깜짝이야.
우와! 그렇죠. 그렇죠. 맞습니다. 우와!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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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미리 잘했어.